베이킹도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는데 혹시 구현 가능할까요?
여기 냉장고에 있는 버터까지 해가지고 손으로 일일이 버터를 쪼개는 게 너무너무 어렵더라고요. 푸드 프로세서를 삼 초 만에 하시길래 이거다.
제빵 왕이 되시는 그날까지.
진짜.
제가 차를 운전하진 않아 봤는데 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제가 목동 산다 그러면 아, 목동 거기 운전하기 너무 이상하다고. <laughs> 잘못 들어서면 진짜 끝도 없이 앞으로 가야 된다고.
진짜.
그러더라고요.
혹시 마을버스는 몇 번 타고 가세요?
공일 번 아니면 공이 번을 타는데
이게 구 호선 라인으로 이렇게 도는 거예요?
당산 선유도 연창동.
양화 한강교, 한강공원 가기도 좋고 당산역에서 약속 가기도 좋고.
아, 맞아요. 맞아요.
요즘 명란 소금빵이 핫하잖아요. 이거랑 또 어떤 건 자신 있어요?
눈에 띄는 소금빵이랑 일반 소금빵이었어요.
카이막 소금빵 먹어볼까요? 잘 먹겠습니다.
맛있는데요?
소금빵 기본적으로 버터가 맛있어야 되니까. 그래서 진짜
음, 명란
아, 향 진짜 맛있다. 비싼 이유가 있네요. 왜 시그니처인지 알 것 같아요.
이 근처에서 뭔가 일정이 있으시면 테이크아웃해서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예전에 있어서 여기는 다 너무
양천구 이거를 캡처를 봤는데 강아지더라고요.
응, 강아지.
네.
교통에 대한 불만은 좀 없으세요?
유일한 단점이라고 생각해요. 염창역에서 내려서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으면 그래도 좀 덜 귀찮을 텐데 오, 육 분 걸어서 버스 정류장이 있단 말이에요.
아,
그래서 진짜 귀찮아요.
버스는 잘 다녀요?
오 분에 한 대씩 보는 됐어요.
그래도 대차는 괜찮아요.
근데 여기가 사시는 동네만 약간 빌라촌이고 나머지는 약간 아파트 아파트 약간 이런 느낌이 좀.
맞아요, 맞아요.
근처에 아파트 단지도 대단지로 있으면 괜찮지 않아요? 사람도 많고 편의시설 같은 게 잘 돼 있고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또 하면 학원가.
아, 맞아요. 양천구를 타고 십 분 정도 가면 파라곤이라는 정류장이 있거든요. 거기 내리면.
오목교역 근처.
맞아요, 오목교역.
목동 신시가지들과 함께 목사동이 찾아보니까 재개발 준비 중. 사시는 집 바로 옆쪽 라인으로.
호재를 약간 보시는. 어? 어? 다음에 혹시 이사 가실 계획 있으세요?
시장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.
맞아요.
이렇게 한 줄인가요?
네, 이렇게 한 줄 끝이에요. 완전 아기자기. 여기 서울청.
아, 여기입니다.
여기 방울토마토 자주 사고요.
바로. 파스타 해 드실 때.
네, 방울토마토 넣어야 되니까.
어머, 이천 원.
정말 저렴한데요?
그러면 저기서 보통 토마토 사시고 지금 가시는 거예요?
저기 끝부분에 과일 가게 하나 더 있거든요. 거기서 과일 사요. 초록 비타민 저쪽 과일 싸고 괜찮아요.
오, 초록 비타민.
그리고 제가 자주 가는 마트 양배추 구백팔십 원. 엄청 싸죠?
여긴 왜 이렇게 싼 거예요?
도매로 때운다? 뭐 이런 얘기도 들었던 것 같고.
근데 사만 원 이상 사면 배송도 해준대요.
맞아요. 아, 귀여워. 어떻게 이렇게 귀엽지?
어, 귀여워.
어.
맞아요.
강아지 키우는 곳이 많은 동네가 살기 좋은 동네예요.
맞아. 저도 그 얘기 들었어요.
진짜.
산책할 곳도 많다는
음.
맞아.
거고, 네.
그리고 길바닥에 사람들이 쓰레기를 덜 버린다는 거고.
아.
아주 좋은 지표랍니다.
아, 근데 진짜 사람 냄새가 나요. 주거 공간이 많아서 그런가?
응.
누가 봐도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<laughs> 장 보러 나온 것 같고, 저기 애기 데리고 나오신 것 같고, 놀러 온 사람도 없고.
<laughs> 맞아. 맞아, 맞아. 어. 놀러 온 사람 없.
정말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.
음.
나름 구경하는 재미가 있는 동네에.
아, 그래요?
맞아. 좀 옛날 가게가 많은 것 같아.
예.
간판도 좀 다 옛날식이고.
음. 엄청 개발이 됐다는 느낌은 안 들고
음.
하지만 정말 있을 건 다 있다.
음.
공기부터가 지금 다른 것 같은데요?
아, 완전 상쾌해졌어요.
진입 마당도 많고 여기 꽤 큰데요?
운동하신 어르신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음, 아까 산스장도 그렇고.
음. 부모님과 같이 오기 좋을 것 같아요.
아우, 맞아요. 그러게요.
<laughs> 우리 동네를 별점 오 점 만점으로 매긴다면?
사 점 팔 점입니다.
어, 영 점 이 점이 깎인 이유가 있을까요?
버스를 타고 들어와야 한다는 점이 조금 불편할 수 있어서.
그러면 우리 동네 장점을 한 번 더 뽑자면 어떤 거가 있을까요?
정말 동네가 조용하다. 사람 냄새가 좀 난다. 주위에 시장이나 마트 그리고 프랜차이즈 식당 같은 편의시설들이 많다. 입니다.
단점은 그럼 교통 하나일까요?
네, 교통 하나입니다. <laughs>
양천구에 가장 좋았던 place를 하나 뽑자면 저는 사실 목사랑 시장이 정말 좋았거든요.
어.
북적북적하지 않고 자주 가시는 과일 가게들이 딱딱 있고 뭘 사러 딱 가기에 너무 좋은 것 같은? 저는 목사랑 시장을 뽑겠습니다.
저는 그래도 달마루 공원을 선택을 하겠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공원은 아니고요. 그냥 산 같은데 등산길도 잘 돼 있고 여기 딱 초입에 들어서자마자 공기가 달라요. 서울에서 공기 좋은 곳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전 여기를 최고 place로 하겠습니다.
저도 공원을 꼽겠습니다. 이런 공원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막상 필요할 때 가서 쉴 곳이 없거든요. 이런 공원이 있으면 일 년에 한두 번이라도 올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공원.
저는 빵의 시간이 제일 좋았던 게 소금빵 어떤 것들은 버터가 많이 안 들어있어요. 근데 이 집 버터는 되게 맛있었고 버터가 또 가득 들어있었고 특히 제일 맛있었던 거는 명란 소금빵. 그거는 진짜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 최고!
네, 그럼 오늘 양천구 동네 산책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오늘 동네 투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